포항시의회는 4일 제307회 임시회를 개회하고 11일까지 8일간의 의정활동을 펼쳤습니다. 이번 임시회에서는 2023년도 제3회 추가경정예산안, 포항시 결산서의 제출 및 예비비 지출 승인에 관한 조례안 등의 안건을 처리했습니다. 4일 본회의에서는 양윤제 의원과 김성조 의원, 김영헌, 박칠용 의원이 5분 자유발언을 했으며, 이어 본회의에서는 김만호 위원장과 임주희 부위원장을 필두로 하는 제3회 추경심사를 위한 예산결산특별위원회를 구성하고 이후 제307회 임시회 회기 결정 등을 의결했습니다. 6일 열린 시정에 관한 질문에서는 김성조 의원이 포스코그룹의 미래기술연구원 포항 건립과 지역 상생협력 및 투자 사업과 관련해 질문을 했고, 전주형 의원은 포항시 추모공원 건립 현황에 대해 얘기했습니다. 또 이다영 의원은 수해지역 주민들의 주거 환경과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에 대한 대책, 대중교통 시책, 일자리 정책 방안 등에 대해 질문했습니다.